31장. 그는 라반의 아들들이 야곱이 우리 아버지에게 있는 모든 것을 취하였다. 우리 아버지에게 있는 것으로 그가 이 모든 부를 만들었다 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야곱이 라반의 얼굴을 보니 보라, 라반이 자기에게 대하는 것이 이전과 같지 않았다. 그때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다. 네 조상 땅, 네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의 작은 가축이 있는 들로 불러서 그녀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당신들 아버지의 얼굴을 보니 그가 내게 대하는 것이 이전과 같지 않소. 그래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오. 당신들도 알다시피 참으로 나는 내 온 힘을 다해 당신들 아버지를 섬겼소. 그러나 당신들의 아버지는 나를 가볍게 여겨 내 삯을 10번이나 바꾸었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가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소. 만일 그가 이렇게 내 삯은 점 있는 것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면 그 모든 작은 가축이 점 있는 것들을 낳았을 것이고, 만일 그가 이렇게 내 삯이 줄무늬 있는 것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면 그 모든 작은 가축이 줄무늬 있는 것들을 낳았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당신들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서 내게 주셨소. 내가 꿈에 내 눈을 들어보니 그 작은 가축이 교미할 때 그 작은 가축 위에 올라탄 숫염소들은 줄무늬 있는 것들과 점 있는 것들과 얼룩진 것들이었소. 그 꿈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내게 말씀하셨소. 야곱아, 내가 말했소. 예. 그가 말씀하셨소. 자, 네 눈을 들어 그 작은 가축 위에 올라탄 모든 숫염소 곧 줄무늬 있는 것들과 점 있는 것들과 얼룩진 것들을 보아라. 나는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보았다. 나는 네가 돌기둥에 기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한 베델의 하나님이다. 지금 일어나 이 땅을 나가 네 고향 땅으로 돌아가거라. 라헬과 레아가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 아버지 집에 아직도 우리 몫과 유업이 있습니까?
그가 우리를 팔고 또 우리 돈을 몽땅 삼켜서 우리는 그에게 이방 여자들로 여겨지지 않았습니까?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에게서 빼앗으신 모든 부는 우리와 우리 아들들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행하십시오. 야곱이 일어나 자기 아들들과 아내들을 낙타들 위에 태웠다. 그리고 그는 그의 모든 가축과 그가 모은 그의 모든 재산, 곧 그가 밧단아람에서 모은 그의 소유인 가축을 이끌고 그나안 땅 그의 아버지 이츠학에게로 가려고 나섰다. 그때 라반은 자기 양떼를 털 깎기로 갔었는데 라헬은 아버지의 트라핌을 훔쳤다. 야곱은 아람인 라반 몰래 갔으니 그가 도망하는 것을 알리지 않았다. 그와 그에게 속한 모두가 도망하였다. 그가 일어나 강을 건너서 길르앗 산으로 그의 얼굴을 두었다. 셋째 날에 야곱이 도망하였다는 것이 라반에게 전해졌다. 그는 그와 함께 자기 형제들을 데리고 그 뒤로 7일 길을 쫓아갔다. 그가 길르앗 산에서 그를 따라잡았다. 하나님께서 그날 밤 꿈에 아람인 라반에게 오셔서 말씀하셨다. 야곱에게 선악간 따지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라반이 야곱을 따라잡았다. 야곱이 그 산에서 천막을 치고 라반도 자기 형제들과 함께 길르앗 산에서 천막을 쳤다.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였다. 자네가 도대체 무엇을 했느냐? 왜 자네가 몰래 칼의 포로들처럼 내 딸들을 끌고 갔느냐? 왜 자네는 가만히 도망하여 나를 속였느냐? 왜 자네는 내게 전하지 않았느냐? 내가 기쁨과 노래들과 작은 북과 수금으로 자네를 보내었을 텐데 자네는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춤할 기회도 내게 주지 않았으니 지금 자네가 행한 것이 어리석다. 너희에게 악을 행할 만한 힘이 내 손에 있다. 그러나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내게 야곱에게 선악간에 따지지 않도록 너는 주의하여라 라고 말씀하셨다. 지금 자네가 자네 아버지 집을 정녕 그리워하여 꼭 가야 했다고 하자. 그런데 왜 자네는 내 신상들을 훔쳤느냐? 야곱이 대답하여 라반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제게서 당신의 딸들을 강탈할지도 모른다 라고 제가 생각하니 참으로 두려웠습니다.
만일 당신이 당신의 신상들을 찾아내면 그는 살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형제들 앞에서 제게 무엇이 있는지 당신이 알아보시고 취하십시오. 야곱은 라헬이 그것들을 훔친 것을 알지 못하였다. 라반이 야곱과 레아와 두 여종의 천막에 들어갔는데 찾지 못하였다. 그는 레아의 천막에서 나와 라헬의 천막으로 들어갔다. 라헬이 트라핌을 취해서 낙타의 안장 속에 그것들을 넣고 그것들 위에 앉았다. 라반이 모든 천막을 뒤졌으나 찾지 못하였다. 그녀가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내 주여, 노하지 마십시오. 제가 당신 앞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월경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찾았으나 그 트라핌을 찾아내지 못하였다. 야곱이 화가 나서 라반에게 따졌다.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말하였다. 제 범죄가 무엇이며 제 죄가 무엇이기에 당신이 제 뒤를 불같이 쫓았습니까? 당신이 제 모든 물건을 뒤졌지만 당신 집의 모든 물건 중 무엇을 찾아내었습니까? 제 형제들과 당신의 형제들 앞에 여기 내놓으십시오. 그것이 우리 둘 사이를 판가름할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당신과 함께한 20년입니다. 당신의 암양들과 암염소들이 유산하지 않았고 당신의 작은 가축 중 숫양들을 제가 먹지 않았습니다. 찢긴 것을 저는 당신에게 가져가지 않았고 제가 그것을 물었습니다. 제가 낮에 도둑을 맞든지 밤에 도둑을 맞든지 당신은 제 손에서 그것을 요구했습니다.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추위가 저를 삼켰고 잠이 제 눈에서 도망했습니다. 이것이 당신 집에서의 20년이었습니다. 제가 당신의 두 딸 때문에 14년 동안 또 당신의 작은 가축대 때문에 6년 동안 당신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제 삯을 10번이나 바꾸었습니다. 만일 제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츠학의 두려운 분께서 저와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빈손으로 당신은 저를 보내셨을 것입니다. 제 괴로움과 제 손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어젯밤에 당신을 꾸짖으셨습니다. 라반이 대답하여 야곱에게 말하였다. 이 딸들은 내 딸들이고 이 아들들은 내 손자들이고 이 작은 가축대는 내 작은 가축대니 자네가 보는 모든 것이 내 것이다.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녀들이 낳은 그녀들의 아들들에게 무엇을 하겠는가?
이제 오너라. 나와 자네가 언약을 맺자. 그리고 나와 자네 사이에 증거를 두자. 야곱이 돌을 취하여 그것을 돌기둥으로 세웠다. 그리고 야곱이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돌들을 모으십시오. 그들이 돌들을 취하여 무더기를 만들고 거기 그 무더기 옆에서 먹었다. 라반은 그것을 에가르사하두타라고 불렀다. 그리고 야곱은 그것을 갈에드라고 불렀다. 라반이 말하였다. 이 무더기가 오늘날 나와 자네 사이의 증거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갈에드라고 불렀다. 그리고 그것은 미츠파라고도 불린다. 왜냐하면 그가 우리가 서로 보지 못할 때 여호와께서 나와 자네 사이를 지켜보실 것이다. 만일 자네가 내 딸들을 괴롭히고 내 딸들 외에 여자들을 취하면 우리에게 어떤 사람이 없어도 보라, 하나님께서 나와 자네 사이의 증인이시다 하고 말하였기 때문이었다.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였다. 여기 이 무더기가 있고 여기 나와 자네 사이에 내가 놓은 돌기둥이 있다. 이 무더기가 증거고 이 돌기둥이 증거다. 나는 자네를 해하려고 이 무더기를 넘어가지 않을 것이고 자네는 나를 해하려고 이 무더기와 돌기둥을 넘어오지 말아야 할 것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호르의 하나님, 그들 조상의 하나님께서 우리 사이를 심판하실 것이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츠학의 두려운 분을 두고 맹세하였다. 야곱이 그 산에서 희생제물로 제사드리고 빵을 먹으라고 그의 형제들을 불렀다. 그들이 빵을 먹고 그 산에서 묵었다.